네, 저희는 지금 카프리로 가기 위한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요. 지금 식사를 하면서 정전이 두 번이나 됐습니다. 네, 지금 여기 <laughs> 정전이 자주 일어나는데, 예, 지금 카드 결제가 안 돼요. 예, 버스가, 아직 버스가 문제가 아니라, 예. 그래서, 예, 카프리 오실 때, 예, 특히 날씨 안 좋은 날 오시는 경우에는 현금을 반드시, 예, 챙겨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 저희가 현금이 거의 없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좀 난감한 상황이, 예, 많이 오게 되네요. 예. 카프리 중심가의 모습입니다. 예, 저희는 빌라 요비스로 가고 있습니다. 빌라 요비스는 저기 카프리타운의 이제 푸니쿨라 역부터 이제 보행자 전용 구역입니다. 어, 차가 다니질 않아요. 그래서 예, 그쪽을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걸어서 예, 한 삼, 사십 분 정도를 가셔야 되는데, 예, 경사가 좀 있습니다. 어, 예, 그 빌라 요비스는 그 티베리우스 황제 별장인데 왜 별장을 이런 데다 지었는지 모르겠네요. 하여간 날씨도 안 좋고 지금, 예, 그, 그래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가지만 좀, 예, 어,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어, 가실 분들은, 예, 예, 반드시 걸어야 한다는 점. 여기 차가 들어오고 싶어도 보시면 알겠지만 차 자체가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공간입니다. 예, 그래서 예, 뭐 불법을 써서라도 뭐 태워달라 이게 안 돼요. 그래서 걸어가셔야 됩니다. 예, 참고하시고, 여기 뭐 경치는 예쁘긴 한데 오늘 날씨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구려서 비 좀 그친 것 같더니 다시 또, 예, 지금 조금 잦아들었습니다. 예, 그러면 도착해서, 예. 예, 아이고, 예, 여기 걸어서, 예, 등산을 제법 해야 됩니다. 이게 예정이 없던 등산을 해서 지금 많이 지쳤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게 그 티베리스, 티베리우스 황제의 별장, 예, 빌라 요비스입니다. 빌라 요비스란 말은, 예, 요비스는 저기 유피테르의 속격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유피테르의 빌라라는 뜻이죠. 예, 뭐 그렇죠. 그 아우구스투스 일족은 신 디우스로 칭해졌기 때문에 뭐 온당한 이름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카프리에 이런 것이 있는 거는 이제 티베리우스의, 어, 불안한 정치적 입장과도 뭐 상관이 있습니다.
아, 저희가 어, 원래 이제 티베리우스는 아우구스투스의 예, 저기 어, 혈통이 아니고요. 그 이제 재혼 재혼했죠. 그 어, 재혼한 자식의 어, 그러니까 그렇죠. 재혼한 어, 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어, 아우구스투스가 가급적이면 예, 티베리우스에게 정치적인 그 후계를 물려주지 않으려고 했고, 뭐 하지만 이제 결국에는 그 후계자가 될 수 있는 자들이 다 죽어버렸기 때문에 결국에 티베리우스가 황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어, 원로원도 티베리우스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고, 네. 그래서 이제 어, 좀 로마라는 곳에서 정치하는 것을 좀 약간 환멸을 네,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티베리우스의 유명한 말이 Auribus 예, lupum teneo, 나는 귀로 늑대를 잡고 있다. 이 귀, 늑대 귀는 짧고 놓치면 이제 늑대가 공격을 하겠죠. 그렇게 이제 불안자, 불안한 정치적 상황을 이제 티베리우스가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어, 티베리우스는 이제 로마를 떠나 이제 자신의 별장인 이곳 빌라 요비스에서 일종의 원격 통, 어, 통치를 이제 했던 것이죠. 어, 지금 뭐 사실 어, 그 황제의 별장이라고는 하지만 지금 상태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보시면은 꽤 전망 좋은 예, 곳에 위치가 되어 있어서 뭐 나름 즐겁게 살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티베리우스는 카프리에 어, 머물면서 근위대장 세야누스에게 어, 로마의 정치를 일임했는, 일임시켰는데, 문제는 이제 세야누스가 티베리우스의 수, 수족들을 쳐내면서 자기가 이제 황제가 되려고 했죠. 그래서 이제 결국에 티베리우스도 세야누스를 숙청하고 다시 로마로 돌아오게 됩니다. 예. 어, 뭐 어떤 곳인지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어, 너무 산속에 있어서 어, 오실 분들은 조금 여유 있게 각오를 하시고 한 사십 분 정도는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걸어보니까 오르막이 꽤 있습니다.
아이고, 꽤, 꽤 넓네요. 예, 황제의 별장답게. 아, 뭐 설명도 그렇게 잘 되어 있지는 않은 편이고, 일단 거주민들의 구역을 지나야지 올 수 있는 곳이라 좀 관광지로 개발이 상대적으로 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래 입장료는 육 유로니까 참고하시고요. 예, 빌라 요비스 꼭대기에 왔습니다. 예, 유피테르 상인가요? 예, 어우, 예, 고생해서 왔는데, 어, 정말, 아, 전망이 좋습니다. 소렌토가, 예, 보이고요. 아, 날씨가 조금 나폴리도 보이겠네요. 예, 닫혀 있습니다. 아, 예, 대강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예, 어, 나가야 될 시간이 되어 네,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여기 멋있다.
예, 빌라 요비스에서 몇 안 되게 남아있는 온전한 표지판입니다. 예, 이걸로 빌라 요비스 촬영 마칩니다.
예, 저희 빌라 요비스에서 카프리타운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올라갈 때는 정말, 예, 욕 나오기 힘들었는데 내려간 길은 풍경도 아름답고, 예, 오르막도 없고 해서, 예, 조금, 어, 아까보다 마음이 좀 차분해졌습니다. 아, 저희는 이제 페리를 타고, 어, 나폴리로 돌아가서, 예, 오늘의, 예, 좀 나폴리에서 일정을 좀 더 수행하도록 할게요. 예, 저희는 지금 나폴리 대성당에 나와 있습니다. 뭐 지금 어차피 시간이 이래서 뭐 문을 열고 있는 건 아니고요. 예, 부활절 전날이라 그런지 지금 시끌벅적합니다. 저희도 이제 나폴리에서 마지막 밤이라, 예, 약간 그 밤거리를 좀 산책해보고 있는데요. 예, 가는 길에 길에 잠깐 들러봤습니다. 예, 지금 그 부활절 주간에 이제 그 테러도 많기 때문에 이제 군인들도 나와서 지금, 예, 수비하고 있고요. 예, 예, 이 정도 규모의, 예, 성당입니다. 예, 저희는 지금 그래서 나폴리 스파카 쪽을 기준으로 이제 좀 주변을 좀 돌아보다가, 예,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예. 예. 예, 저희는 그 유명한 스파카 나폴리에 와 있습니다. 뭐 사실 저는 나폴리를 가르는, 예, 길이라고 하길래 좀 큰 길일 줄 알았는데 굉장히 조그만 길입니다. 이제 이걸 기준으로, 예, 도시 계획을, 예, 꾸리기 시작해서, 예, 뭐 나름 중요한 길인데 생각보다 좁고, 예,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 물론 이제 여기를 중심으로 이제 그 여러 가지들이 뻗어나가기 때문에, 예, 뭐 기준으로 삼고 돌아다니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스카판, 스파카 나폴리, 예, 중간에 있는, 예, 어, 필리포와 자코포를, 자코모를, 예, 모시고 있는, 예, 성당이고요. 예, 부활절 전날에 이제 불을 피워놨네요. 예, 뭐 안에 들어가 보진 않겠지만 신기한 광경이라 한번, 예, 찍어봤습니다. 예.
이곳은 예, 팔라초 베네치아, 예, 옛 나폴리 왕국의 예, 베네치아 공화국 대사관 자리입니다. 어, 부활절 주간이라 예, 무료 입장이 가능한데 예, 지금 비가 많이 와서 그냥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예, 밤이라 좀 신비하지만 지금 어, 저 멀리 엘모성이 보입니다. 예, 스파카 나폴리는 이 엘모성을 기준으로 이제 나폴리를 가르는 예, 길입니다. 그래서 예, 이게 보이시면 맞게 찾아오신 게 맞습니다.